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삼척항입니다. 삼척항인데요. 방파제 주위로 공사들을 많이 하고 있네요. 자, 그래 갖고요, 애항 쪽으로는 자, 낚시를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여기도 난간대를 설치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요 난간대를 설치하면 밑이 많이 낮아 갖고요, 여기는 낚시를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들여다봐도 방파제 끝쪽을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있긴 한데요. 저기는 너무 멀리 있어 갖고요. <laughs> 방파제가 엄청 깁니다. 아, 삼척항 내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요, 여기는 이렇게 둘레길을 이렇게 안쪽으로, 항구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요. 예전에는 이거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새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 삼척항에서 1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다리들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 강원도가요, 특별자치도로 지정되면서 여기저기 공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요, 관광도시로 변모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여기저기 볼만한 것도 많고요. 시설물도 많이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삼척항 내항을 살펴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려 있어 갖고요, 좀 화면이 화질이 좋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급격한 수온 변화로 인해서요, 고기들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낚시를 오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행을 오셨다고 생각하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낚시는 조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여기를 여행하는 기분으로 삼척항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항 쪽에 저기 아래쪽에 한 분이 낚시를 하긴 하시는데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삼척항은요, 이거 산업시설이 동반된 그런 항구래 갖고 뭐 화물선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항구입니다. 그래서 어선뿐만 아니라 화물선도 들어와서 하역을 하고 그럽니다. 저 건너편 쪽이 산업 기반 시설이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항구 안쪽에는 물이 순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 갖고요, 많이 오염된 것 같고요. 오늘 날씨가 흐린 탓도 있지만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닷속이 잘 안 들여다 보입니다. 여기 툭 튀어나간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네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의외로 또 낚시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네요. 그래서 여기 한번 살펴보고요. 저기 아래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닷물에서는 좀 악취가 좀 나고 있습니다.
아, 예. 여기 이것 때문에 악취가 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물이 올라온 지 오래가 됐네요. 생선이 말라 있습니다. 자, 예. 아우, 이거 아까운 생선들이 다 그냥 썩어가고 있습니다. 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는데, 와, 이거 정리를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큼직큼직한 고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다 썩혀버리네요. 자, 삼척항인데요. 전어가 이제 가끔씩 한 마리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전어를 잡아 놓으신 게 있는데요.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어 낚시 하시는 방식이 주문진 신리천에서 하던 방식하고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주문진에서는 약간 훌치기성을 이렇게 해주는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낚싯대를 그냥 담그고 계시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자, 밑에 황어가 올라온 게 있습니다. 아, 예. 황어가 두 마리 올랐네요. 황어는 어디를 가도 골칫덩어리입니다. 자, 여기 제법 큰 어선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낚시는 신통치 않고요. 그래서 어선에 고기 잡아온 곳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정박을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배가 부두에 접안할 때는요, 이렇게 오다가 또 후진기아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 벽에 부딪히니까, 그리고 배가 직접적으로 충격을 받지 않게끔 이렇게 타이어들을 이렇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배가 쭉 들어오다가 후진기어를 넣어주면 이제 속력이 멎어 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밧줄을 던져서 밧줄로 배를 이제 고정시켜야 됩니다.
자, 타이어가 충격을 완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배가 들어오니까 경매하시는 분들 같아요. 경매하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몰려 오시는데 한번 고기 잡아갖고 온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에 고기를 실어 놓았네요. 자, 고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물가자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가자미. 자, 이렇게 고기가 나오면 경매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어선의 종업원들은 전부 외국 사람들 같아요. 물가자미도 있고, 대구인데요. 요거는 대구는 심해에서 사는 어종이래 갖고 밖으로 나오면 뚫어버립니다. 자, 새우도 나오고 있고요. 물가자미, 대구. 자, 주로 물가자미가 많이 잡혔네요. 자, 요놈은 큰 놈들이에요. 새우. 자, 배가 42톤이네요. 42톤짜리 어선인데 고기를 잡은 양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자, 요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자, 중매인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상인들이 경매를 받기 위해서 나오신 것 같아요. 자, 이제 경매가 시작된다고 호각을 불었습니다. 자, 저쪽부터 경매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왜 고기를 없나?
자, 고기가 많이 없다고 하시네요.
나중에 보도.
자, 저쪽에서 각자들 사고 싶은 가격을 제시하고 있고요. 중개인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가격을 모두 알아볼 수는 없고요. 여기서 요만한 게 두 박스가 있습니다. 이게 소자랍니다. 두 박스에 62,000원에 낙찰됐습니다. 자, 요 한 박스 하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한 박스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박스에 62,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배 한 대는 경매가 끝났고요. 배 한 대가 또 들어오고 있네요. 요 배는 자, 고기를 얼마나 잡았을까요? 자, 이 배는 아까 들어온 배보다 보기에도 고기가 확실히 많습니다. 예, 확실히 많고요. 아까 그 배는 무슨 하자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네요. 자, 이 배는 저인망 38톤입니다. 38톤 배고요. 자, 고기 잡아온 것을 여기다 내려놓고 있습니다. 이 배는 고기를 많이 잡아왔습니다. 물가자미도 대짜입니다. 크네요. 자, 고기가 다 나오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주인이 직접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경매 없이 바로 차에 싣고요. 여기는 뭐 문어 같은 종류 같습니다. 직접 경매 없이 바로 가져가시네요. 배 주인이신 것 같아요. 자, 아까 배보다는 엄청 많이 고기가 잡혔는데요. 아직도 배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빨간 새우도 있고요. 자, 새우가 많이 잡혔습니다.
자, 배에 아직도 대구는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요게 가자미고요. 여기 거는 물가자미. 자, 요건 가자미입니다. 자, 여기 새우하고요. 물곰은 경매를 안 붙이는 것 같아요. 물곰 종류고요. 자, 대구, 예, 가자미가 계속 나오네요. 엄청 잡으셨네. 배 한 척이 잡아온 겁니다. 아직 대구는 내리지도 않았습니다.
자기들 이중에 좀 들어왔는데.
자, 예. 어이구, 엄청납니다. 갈매기가, 와, 갈매기 훔쳐먹으러 왔습니다. 자, 여기 물곰은 경매 없이 그냥 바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예, 물곰입니다. 물곰하고 요거 아귀인가요, 여기? 요거 작은 게 아귀예요?
아기 아니고 장치.
장치요?
그 된장이 좀.
아, 이거 장치랍니다. 자, 물곰이 아니고 장치랍니다. 자, 예, 선주님하고, 예, 가족분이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대구도 이렇게 한 상자 갖고 가고 있고요. 자, 배에서는 끊임없이 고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척항인데요. 배가 들어온 거, 예, 고기를 이렇게 많이 잡아갖고 오신 걸 처음 봅니다. 아, 저기는 먼저 배에서 경매를 하던 겁니다. 여기는 지금 경매가 들어갈 거고요. 아직 고기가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대구가 20상자가 있고요. 옆으로 가오로 빠진, 경매 없이 빠진 대구가 한 서너 상자 됩니다. 그래서 한 25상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대부분 물가자미고요. 그리고 일반 가자미, 빨간 새우 이렇게 잡혀 있는데요. 아직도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배 한 대가 또 들어왔습니다. 저기 한 대도 지금 작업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한 대는 벌써 경매를 마쳤고요. 아, 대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25상자가 더 되겠네요. 예, 그리고 또 장치. 자, 예. 대구가 한 30상자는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게 장치라는 겁니다. 엄청 큰 놈으로 잡혔네요. 자, 배 한 척이 많이 잡아갖고 오셨네요. 자, 저게 물곰인가? 제가 어종을 잘 몰랐어요. 자, 미끈하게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크기가 엄청 큽니다. 아이고. 자, 대구가 이제 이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대자입니다. 대구도 대자네요. 참가자미. 예. 자, 지금 현재 대구가 50상자가 나왔습니다. 50상자. 50상자가 나오고 여기다 또 쌓고 있습니다. 자, 한 판에 5박스씩. 와, 엄청 많이 잡아갖고 오셨네요. 자, 저쪽은 혼자 배갖고요. 이쪽에 배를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얼마나 잡았나요? 아, 이쪽에는, 자, 어쨌든 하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대구가 먼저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대구가 엄청 큽니다. 빵빵합니다. 아, 대구가 요놈들은 5마리가 들었는데요. 빵빵한 놈으로 5마리가 들었고요. 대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철인가 봅니다. 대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기 경매가 시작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박스입니다. 일곱 박스인데 73만원에 낙찰됐습니다. 자, 물곰이 엄청 크네요. 빵도 엄청 똥똥하고요. 이게 곰치국 끓이는 고기 같습니다.
자, 곰치.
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입니다. 자, 11만 9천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곰치 6마리가 11만 9천원에 낙찰됐습니다. 자, 대구 빵빵한 거, 요 대구만 보고 가자미 예, 못 들었습니다.
자, 굵은 거 4개입니다.
자, 굵은 가자미 4개. 요거 얼마 나올까요? 네, 얼마인지 못 들었네요, 이것도. 자, 이상.
하나 14만 원이요. 한 상자에
한 상자에 14만 원이라고요? 네. 예. 가자미 큰 게 한 상자에 14만 원에 낙찰됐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척항에 와서요. 경험하지 못한 또 새로운 경험을 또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